예, 안녕하세요. 수서동행교회 정윤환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월요일, 아, 주님께서 또 한 주의 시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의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신, 아, 그 주님의, 아, 그 은총에 우리가 또 함께 감사하며 시작했으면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이 말씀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는데, 아, 우리에게 귀한 또 은혜의 말씀, 또 우리의 마-, 마음을 결단하게 하는 그런 말씀들을, 아, 오늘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준비해 놓으셨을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그 말씀의 자리 가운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저희를 또 눈뜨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자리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주의 말씀의 울타리 속에서 살게 해주시고 이 말씀으로 저희를, 어, 바르고, 어, 정직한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주신, 어, 그 은혜의 말씀을 기대하며, 어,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들의 발걸음을 붙들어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인데요. 어, 긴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읽을 말씀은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만 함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다. 이방 사람은 아무도 유월절 제물을 먹지 못한다. 그러나 돈으로 사들인 종으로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누구나 그것을 먹을 수 있다. 임시로 거주한 타국인이나 고용된 타국인 품꾼은 그것을 먹을 수 없다. 어느 집이든지 고기는 한 집에서 먹어야 하며 그 고기를 조금이라도 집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서는 안 된다. 뼈는 하나라도 꺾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모든 회중이 다 함께 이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너에게 몸부쳐 사는 외국인이 주님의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너희는 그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받게 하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본국인과 같이 되어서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본국인에게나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타국인에게나 이 법은 동일하다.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바로 이 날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각 군대 단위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다. 아멘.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 바로에게 말씀하셨던 바로 그 날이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하여 감옥에 있는 포로의 맏아들에 이르기까지 이집트 안에 있는 모든 맏아들에게 죽음이 이르렀어요. 어, 말씀을 보면 짐승의 맏배, 짐승에서, 짐승의 그 처음 난, 어, 새끼들까지 모든 처음 난 것들을 하나님께서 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재앙으로 인해서 이집트에는 건국 이래, 건국 이래 다시 없을 그 절규의 소리, 슬픔의 소리가 온 이집트 땅을 가득 채웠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 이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맏아들을 잃은 그 어미의, 부모의 슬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 울음소리가 이집트를 가득 메웠다는 겁니다. 그 이집트 온 땅을 가득 메운 그 공포의 밤이었음, 슬픔의 밤이었음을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공포와 이 슬픔으로 가득한 이 밤을 지새우면서 여러분, 주님께서 지켜주신 주님의 밤으로 이 밤을 맞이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바로 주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죽음이 온 이집트를 지금 훑고 지나갈 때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어, 좌우 문설주와 그 문인방에, 그 상인방에 발랐던, 그렇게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이방인이든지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믿고 행했던 사람들은 여러분, 죽음이 지나갔어요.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죽음을 넘겼다는 것이죠. 그것이 Passover, 유월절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어, 기록엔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집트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믿고 양이든지 염소든지 잡아서 어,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른 그 이집트인의 가족은 죽음을 면했을 것입니다. 어, 그렇게 순종한 집은 죽음을 면했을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말씀에 그 이행하심으로 여러분, 죽음이 지나치는 경험을 했던 이집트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닌 다른 타 민족들, 여러 민족들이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날 때 같이 나왔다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은덕을 이게 간접적으로 체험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덕을 체험하였다고 하여서 이 그들 모두가 유월절 이 잔치, 유월절을 지키는 어, 그 기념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이 잔치에 호기심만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몸붙여 사는 외국인이 주님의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너희는 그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받게 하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본국인과 같이 되어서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누구, 아무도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함께 생각했던 대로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절기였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정체성, 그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절기였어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그 구원받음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았, 말미암았음을 알려주는 절기, 절기였죠. 그리고 그들이, 그래서 그들의 시작에, 그들의 어떤 공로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냥 그지없으신 은혜로 출발한 민족이었다는 것을 이 유월절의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 알려주는, 그리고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 기능을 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유월절은 온 가족이 모여서 이스라엘을 종살이 하던 곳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그 권능의 손으로 해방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며 충성하기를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하는 그런 하나님의 언약, 언약 공동체가 그렇게 기념하는 잔치자리였어요. 그냥 잔치자리예요, 유월절은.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자리는 호기심으로, 호기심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직 할례를 받은 사람들만이 이 유월절에 참여해서 제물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과 그의 모든 자손들에게 행하라고 주셨던 그 언약의 증표였지요. 할례, 그래서 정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주로 섬기며 그분의 모든 말씀을 믿어서 하나님과 내가 언약 관계가 되었음을 증표해주는 그 증표였어요. 그래서 자신의 몸에 새겨진 그 흉터를 보면서 평생에 아, 내가 하나님과 언약 맺은 사람이지, 하나님을 내가 주님으로 모시며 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사람이지 라고 평생에 묵상하도록 그 할례를 행했던 거예요. 유월절 잔치에 참여한 사람이 바로 이와 같은 할례를 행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죽음과 해방이라는 이 결과를 체험했다고 하여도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그래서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유월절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저는 이것이 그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교회 생활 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의 이 주일에 공동 예배 자리 가운데 여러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포되는 말씀을 함께 또 들을 수 있어요. 어, 이웃 사랑을 또한 실천하는 이 언약 공동체의 섬김을 또 누리고 받을 수 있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에게 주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덕을 함께 그렇게 체험하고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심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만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이 굳이, 어, 구, 굳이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차, 잔치자리라고까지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기서 누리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통해 여러분 언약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 행하면 분명한 것은 삶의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유익을 누릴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도덕적 원리 속에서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손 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당신의 원리대로요. 게다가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 안에 흐르는 성도의 교통 속에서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유익 또한 여러분 이 공동체 안에 있을 때 누리게 됩니다. 누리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 생활은 사실 이런 유익을 누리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 아니에요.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이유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이 죽음의 공포 속에서 영원히 해방하여 주신 것에 대하여, 그리고 죄의 종살이, 종살이했던 나의 인생에 자유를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여러분 놀라우신 그 은덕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다시금 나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제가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주님을 충성하, 주님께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결단하기 위해 모인 곳입니다. 그리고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바로 그곳에서 나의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드러내며 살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모이는 곳이에요. 여러분, 이 해방감과 이 자유함과 그리고 이 기쁨과 감사, 그리고 이 충성의 맹세가 여러분 오직 마음의 할례를 받은 언약 백성만이 지금 바로 여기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덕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매주 모이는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모여서 드린 이 공동의 예배, 저는 이거 유월절 잔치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땅에서 드려지는 유월절 잔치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한 공간 안에 있지만 어떤 이는 이 잔치자리, 이, 이 자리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 유월절 잔치자리에 참여하지만 또 어떤 이들은 그 잔치자리 주변을 그냥 배회할 뿐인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 중에도 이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덕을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무엇인가? 유월절을 제정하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은덕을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은 이 예배의 자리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하나님의 이 언약 자손들에게 죽음에서 해방되었음을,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상속자가 되었음을 알게 하여서 넘치는 기쁨과 감사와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게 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하늘에 있는 그 신령한 복을 지금 바로 여기서 누리는, 이 유월절 잔치를 바로 여기서 경험하는, 아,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직 교회 이 주변을 맴돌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잔치상에서, 잔치상에서 떨어진 저는 부스러기에 만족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는 <laughs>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잔치장, 잔치상 밑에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먹는 것, 그걸, 그걸, 그것을 구하는 것이 참 귀한 마음 아닙니까? 아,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심이 정말 그럴까요? 어, 잔치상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여러분을 유월절 어린 양의 잔치자리에 참여토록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것을 바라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음의 할례를 받으십시오. 그것을 소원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을 그냥 주변에서 얻는 것만으로 여러분 만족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덕 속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바로 지금 여기서 경험하며 누리시는 어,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아직 이 교회 주변을 맴돌고 계신 어떤 분들에게 혹시라도 이 말씀이 가닿을까 싶어서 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음, 아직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아니하신 모든 분들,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모셔야 할까 고민하고 있는 여러 모든 분들, 그분들에게 이 말씀이 가닿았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가 유월절 잔치자리에 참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유월절 잔치자리는 그래서 그냥 누구나 참여하는 그런 잔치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의, 언약의 그 공동체 속으로 들어온 사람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사람들, 그들이, 그들이 누리는 특별한 잔치입니다. 이 특별한 잔치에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듣는 모두가 참여하고 그 잔치에 있는, 오직 그 잔치 자리에만 있는 기쁨과 감사와 충성과 이 사랑의 언약의 맹세들이 여러분 삶 속에 온전하게 어, 이렇게 경험되고 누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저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덕 속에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 이 말씀을 들었다면 더욱더 오늘 바로 지금 여기서 누려지는 매주마다 드려진 이 유월절 잔치 속에 있는 그 해방과 자유와 주님을 향한 기쁨과 이 감사와 또 충성과 이 사랑의 고백과 결단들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이 자리에만 있는, 유월절 잔치 자리에만 있는 그 기쁨과 감사와 그 사랑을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아직 마음에 할례받지 못한, 하나님을 주인으로 온전하게 고백하고 섬기지 못하는 못한 사람들이, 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다면 주님, 그들의 십 년 가운데 마음의 할례 받기를 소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 유월절 어린 양 잔치자리 가운데 주님 초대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 그 충성과 사랑의 언약의 그 모든 주님의 은덕을 바로 이곳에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저는 이 유월절 규례의 말씀이 참 마음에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아, 그곳에 모든 이방인들도 참여토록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다는 것. 다만 할례를 받아야 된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오직 그 사람들만이 유월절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있다. 어, 한 공간 안에 있는데 누군가는 할례 받기를 또 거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다니지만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어, 그 이방인들로 남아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좀 씁쓸하고 아프다 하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여러분, 유월절 잔치자리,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시는 은총이 있는 자리입니다. 부스러기에, 제 잔치자리에서 떨어진 부스러기에 만족하지 마시고 그 잔치자리에 어떻게든 참여하시기 위해 마음을 쏟으시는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또 한 주 시작하게 주님께서 하셨는데, 우리가 이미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과 언약 백성 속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라면 아, 소원하기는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이번 주 한 주간의 이 매일매일이 유월절 잔치의 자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고요. 우리 또 내일 아침에 우리에게 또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지 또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 속에서 승리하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